Tell me pretty lies, look me in the face. Tell me that you love me, even if it's fake.
안녕하십니까? RNJIYA입니다. 이전에 엑스레이를 진행하고 중간에 피하 주사가 끼어들었었죠. 오늘은 초음파, CT, MRI에 대해 진행해 보겠습니다. 한 번에 다 알 수 있을까요? 우선 가보겠습니다. 췌장 담관 질환 환자로 케이스를 가정하고 진행해 볼게요. 환자는 입원하면서 각종 혈액 검사를 엄청나게 많이 하죠. 기본적으로 6, 7종류의 bottle에 채혈을 해야 하니까 20cc 넘게 채혈을 해야 해요. 그리고 다짜고짜 수액부터 연결합니다. 입원 검사를 해야 한다고 하면서 기본적으로 심전도를 하고 복부와 가슴 엑스레이를 촬영하죠. 그리고 의사 선생님이 금식을 하고 다음날 초음파를 하자고 합니다. 초음파 검사를 하고 나서는 CT를 한번 해보자고 해요. CT 검사를 하더니 더 봐야 할 것이 있다면서 MRI를 해보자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ERCP를 해보자네요. 환자와 보호자는 결과를 제대로 못 들은 채로 며칠 동안 엄청 비싼 검사를 계속 진행하니까 미칠 노릇입니다. 참다 참다 왜 치료는 안 해주고 검사만 계속하냐고 간호사의 영혼을 또 한 번 탈탈 털어주시죠. 처음부터 MRI를 했으면 됐지 왜 계속 금식을 시켜가면서 엑스레이, 초음파, CT를 찍느냐고 말이죠. 의료인은 한 가지 검사 결과로 명확한 진단을 내리기 어려운 질환을 대할 때에는 좀 더 자세히 여러 가지 검사를 한 후 알려줘야 하니까 빠른 설명이 어렵고, 환자 입장에서는 설명도 제대로 안 해주고 그렇게 비싼 검사를 계속 해댄다고 생각하니까 어쩔 수 없이 환자와 보호자의 화를 유발하게 됩니다. 환자의 화를 조금이라도 덜 나게 하려면 검사를 진행할 때마다 우리가 좀 더 잘 설명해주는 배려가 필요할 것 같아요. 검사 하나하나 짚고 가기 전에 환자 보호자에게 설명하는 것부터 말씀드리자면요. 초음파는 복부 전체, 그러니까 간이나 담낭, 담관, 췌장, 신장 같은 곳을 보는 거예요 라고 설명을 드리죠. 복부 초음파의 경우 물도 안 되는 금식을 해야 하는 것이고요. 이때까지는 아주 좋습니다. 복부 초음파 검사는 지방간, 만성간염, 간경변증, 간암, 혈관종, 낭종, 담관 확장, 담낭 결석, 담관 용종, 담도암, 췌장염, 췌장암 등의 가능성을 제시하거나 진단할 수 있는데요. 초음파로 가능성이 있는 질환을 확인하고 그 후에 CT 검사를 진행하죠. 그리고 환자에게는 이렇게 설명드리죠. 초음파로 가능성 있는 질환을 확인하는데 좀 더 자세히 장기를 확인하고 석회화된 것이나 단단해진 조직 같은 것이 있는지 확인한다고요.
자, 여기까지만 해도 괜찮죠? 환자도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 다음부터 슬슬 문제가 되기 시작합니다. CT를 찍고 다음날 또 금식을 시키면서 MRI를 해야 한다고 하죠. 환자와 보호자가 기분 나쁜 표정을 짓고 있을 때 염증 여부나 혈관, 신경 같은 부드러운 조직을 MRI로 좀 더 자세히 확인해야 한다고 말씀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MRI와 CT의 차이점을 다시 한번 언급해드립니다. CT는 단단한 조직은 잘 보이는데 염증이나 혈관, 신경 같은 것은 MRI가 더 잘 보여서 두 개를 비교해서 치료를 잘 해드리려고 한다고요. 그러면 기분은 나빠 보이더라도 이해를 하고 협조를 해주시려고 노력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긴 하지만요. 그리고 이때쯤이면 ERCP, 즉 endoscopic retrograde cholangiopancreatography를 해야 할지 대략 결정이 되죠. 그럼 슬쩍 언급을 해놓습니다. 필요한 검사를 다 했으니 직접 내시경으로 췌장이랑 담관으로 가는 길을 보면서 치료를 해야 할지 의사 선생님이 판단하게 되실 거라고요. 이렇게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 미리 말씀드리면 환자와 보호자는 화도 안 내시고 그렇게 해야 하는가 보다 하고 협조를 잘해주시게 되는 것 같아요. 검사 과정이나 전후 처치를 자세히 설명드리지 못하더라도 대략적인 흐름이라도 알려드리는 것은 치료에 대한 협조에 매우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아직 본론으로 들어가지도 못했네요. 지금까지 제가 sono, CT, MRI에 대해 이야기해드린 것은 검사에 대해 아주 단편적인 것이죠. 바쁜 업무 시간에 좀 더 효율적으로 설명을 드리기 위한 방법이었고요. 우선 sono부터 진행해 볼게요. 초음파 검사는 병원에서 초음파라고도 많이 하지만 sono 또는 USG라고 부르는 경우가 많죠. Full name은 ultrasound, ultrasonography라고 부르기도 하죠. 어떻게 보면 초음파 검사는 매우 간단하게 시행되는 검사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초음파 영상을 평가하고 진단하기는 상당히 어렵다고 합니다. 경험이 많은 전문의가 시행하고 판단을 해야 하는 것이죠. 저희 병원만 하더라도 복부 초음파의 경우는 소화기 내과 교수님이나 영상의학과 교수님의 협의 진료를 의뢰해서 검사를 진행합니다. CT나 MRI와 달리 결과를 실시간으로 판단해야 하기 때문에 검사를 시행하는 의사의 능력에 따라 그 신뢰도가 천차만별이라네요. 검사 결과를 토대로 환자의 실제 질병 정보와 종합해서 정확히 진단을 내려야만 합니다. 의사 입장은 그렇다 치고 우리는 초음파 검사 시에 금식을 교육해야 하는지가 참 중요하죠. 환자의 검사가 잘 진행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우리의 일이니까요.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갑상선과 유방 초음파를 시행 예정이었던 환자가 오전 10시쯤에 배고프다고 하면서 검사를 언제 하냐고 간호사실로 나왔습니다. 저희 머릿속이 순간 복잡해졌죠. 설마 금식하고 있었나? 하고 말이죠. 그래서 금식하셨어요? 라고 물었습니다. 물도 안 된다고 하길래 어젯밤부터 굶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슬쩍 전날 이브닝번 스케줄을 보게 됩니다. 저는 이럴 때가 가장 곤혹스럽습니다. 우리 신규 선생님께서는 너무나도 성실하게 초음파 검사를 한다고 하니까 물도 드시면 안 된다고 열심히 설명을 하셨겠죠. 사실 그 자리에서 너무 솔직하게 이야기해드리면 환자는 굶지 않아도 되는데 굶었다고 분명 화를 내시겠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할지 알아보고 병실로 가서 설명드리겠다고 하고 환자를 병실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바로 검사실로 전화를 합니다. 김지아 환자 검사 좀 제발 빨리 해줄 수 없겠느냐고 말이죠. 다행히 환자가 많지 않아서 바로 검사를 해준다고 하면 금상첨화일 테고요. 안 된다고 하면 환자에게 가서 100배 사죄합니다. 우선 물은 드셔도 된다고 말씀드리고 영양과에 늦상이라도 신청해서 식사를 하실 수 있도록 해드리겠다고요. 이때부터 모든 수를 동원해서 수습에 들어갑니다. 복부 초음파는 6시간 이상 금식을 해야 하고 갑상선이나 유방 그 이외의 자궁과 같은 곳은 금식이 필요가 없죠. 복부의 경우 소화기관이 모두 운동을 하지 않은 원래의 상태를 봐야 하기 때문에 금식이 필요합니다. 음식을 먹으면 위가 팽창해서 췌장 등 주변의 장기를 가리게 되니까 정확한 검사가 되기 어렵고 담배나 껌과 같은 것들도 위에 공기를 채우게 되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도 못하게 해야 하죠. 예외가 있다면 고혈압 환자의 경우 새벽 혈압을 측정하고 아주 적은 양의 물과 함께 약만 복용하게 하고 다시 검사 전까지 물도 안 되는 금식을 해야만 합니다. 그러나 갑상선이나 유방, 비뇨기, 생식기, 근골격계, 혈관, 심장과 같은 곳은 늘 현재의 상태를 이미 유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금식이 필요가 없죠. 다만 비뇨기 초음파의 경우 검사에 따라 소변을 참고 방광을 채운 상태로 검사실로 보내달라고 하거나 전립선 초음파의 경우는 반대로 검사 직전 소변을 보고 방광을 비운 후 시행되죠. 그러니 환자에게도 미리 이러한 사항을 알려주는 것이 좋죠. 검사에 대한 주의사항은 복부와 비뇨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이외에는 특별한 오더가 없는 한 준비할 것은 특별히 없는 것 같아요. CT, MRI는 시작도 못하고 이번 편이 끝나게 되네요. 다음 편에 CT, MRI에 대해 진행해 볼게요. 이 검사도 제가 겪은 일들이 참 많으니까 다음 편에도 경험을 많이 풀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RNJIYATV 오늘 하루도 무사히.